멋있게 해줄게요.
어, 그랬어.
어. 품박에, 예.
들어와, 그냥 들어와, 들어와.
<laughs> 예.
들어와. 아이고, 나 이거. 아유, 누나, 나도 그때 생각이 나면, 그 가끔 생각을 하면은 죽겠더라고. 창피해갖고 티셔츠 자는데, 그날. 나 그날 그냥 발발발 떨었어. 진짜로. 아우, 앞에 베이지도 안 떠고만 아주. 달산 형이 갑자기 내보내가지고 진짜 많이 떨었어요, 그때. 지금, 그게 지금 삼 년 안 돼, 아, 이 년 조금 넘었죠? 아, 여름에, 자, 재작년 여름이야. 여름에 울, 저 정자 해수욕장에서 생각하면은 진짜 저기 어디 진짜 땅속으로도 들어가고 싶더라고 아주 그냥 진짜. 와, 죽, 뭘 잘해, 잘하기는. 진짜 미친 <laughs> 생각만 해도 난, 아우, 그때 진짜 막 진짜 숨고 싶었는데, 아유, 이렇게 와서 이제 그런 얘기 하다 보면은 세월도 많이 흘렀네, 그래요. 어. 그나저나 이거 지금 내가 나온 분위기요? <laughs> 이 분위기가. 그나저나 그 몇 명 되지도 않는데 다 어디로 숨어버렸어, 다. 야, 참 진짜 어디 갔어, 다. 나 나올 줄 알고 싹싹 어디 저 쉬, 쉬식하러 갔나 봐. 아니, 어쨌거나 나왔으니까 내가, 왜냐면은, 또 남자들도 한 번씩 쑥 나와야 돼. 다 남자들만 있다고 여자만 나오면 무슨 재미가 있겠시오. 그죠? 나도 한 번씩 이렇게 나와가지고 해줘야 또 좋다. 좋아하는 사람도 따로 있긴 있어. 예. 맞죠? 어. 그래, 나왔으니까 이제 정식으로 인사 한번 하고, 그 조용한 노래 한 곡 하자. 목 근육 좀 풀겨. 차렷. 보람이도 박수 좀 쳐. 가만히 있지 말고. 오늘 의상 어때? 이쁘지? 예? 이렇게 깔끔하게 입은 거 봤어? 응. 당신은 보내놓고 물큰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알겠습니까? 마음이 아파와도 잊혀야 할까요? 돌아올 순 없을까? 돌아올 순 없을까? 못 잊을 것을 잘은 못해도 맛은 나지, 목소리가. 그래요. 그럼 된 거지 뭐. 얼씨구. 어, 좋다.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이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섬을 걷는다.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순 없을까, 돌아올 순 없을까, 못 잊을 것은. 차려. 아, 정신, 아유, 뒤에서 정신을 놓고 있네. 누나, 노래 끝났는데 이 박수도 없고 그냥 들어갈 시간. 아이고, 예. 아, 그래요. 아, 그, 아유, 고마워. 아유, 아유, 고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고마워요. 아유, 고마워요. 예, 예. 없나 봐. 아이고. 아, 여기 저기 음향 괜찮네. 이거 내가 이 세팅 싹 깨, 깨, 아, 이따가, 이따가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도 그냥 노래하고 재미난 시간을, 아유, 야, 죽겠네. 잘 나오기, 나오기 잘하거라. 아이고, 안 나오려고 뒤에서 계속 꾸부적 꾸부적. 누나 고마워요. 얼른 줘. 신나는 거? 어? 아, 신나는 거 듣고 싶어 했다고? 왜? 아니요, 내가 느린 것만 했는데 나는 저기 다해, 다양으로. 자, 저기 뭐, 아, 난 사람을 뭘로 보는 거야?
어, 신나는 거를 좀 듣고 싶대요. 왜냐면 저 탱, 어, 많이 커, 보는 사람마다 저 새끼 많이 컸다고 그러더라고. 저번에 누가 뭐야, 하나님, 하, 하나 저 감독님이, 아니 저 우리 형님 말고 하나 감독님하고 <laughs> 많이 컸다고 그러더라고. 왜냐면 그분도 처음, 처음에 나왔을 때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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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루. 예, 그 형님이 그러더라고. 아, 많이 컸다고. <laughs> 내가 야, 많이, 너는 나 클 때 못 봤지? 어, 나는 너, 너 클 때 봤어. 너. <laughs> 아니요, 우리 보람이를 보면은 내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우리가 유튜브를 이렇게 뜨잖아. 이렇게 보면, 어, 그래. 나보다 오래됐지. 이렇게 보면은 내 생각이 나더라고. 에휴, 나랑 비슷해가지고. 근데 참 안타까워. 예? 왜요? 어, 나도 마스크 끼고 했고. 어, 아유, 어쨌거나 이렇게 오셔가지고 진짜, 아, 우리가 한, 한 달 이상 됐거든. 한 달 만에 한 달 이상 됐는데 이렇게 만나니까 엄청 반갑네요. 그래도. 야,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다 볼 수 있네. 예, 진짜 반가워요. 누나 아까 저기 오는 때 딱 알아봤잖아. 누나는 멀리서도 딱 알아봐. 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누나가 옛날에 설렁탕도 사준 거 다 기억 다 알지. <laughs> 저기, 부산서, 예, 부산 해운대에서, 아, 끌고 가더니 내가 비실비실하니까 해운 저기 하나 사주더라고. 아, 그때 정말, 야, 그래도 뭐 사준 거만 기억이 나, 나는. 나 이렇게 받은 거하고, 받은 거하고 사준 거는 기억 잘했는데, 누가 와서 나 아는 척 했는데, 기억 안 나는 사람들은 나하고 별로 관계가 없었나 봐. 에?
오빠 비실비실하다고 보약 먹으라고 이거
누가 비실비실해요? 누가 지금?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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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인 아저씨가 비실비실하다고.
아유, 저, 아, 아유, 이런 거 안 좋, 자세가 좀 그렇다, 이렇게 들어. 알아요. 아니, 아는 것도 뵀지. 아유, 고마워, 이거 진짜. 어? 고마워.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절일 수도 없고. 지금은 세배, 세배는 저기, 추석에는 세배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 나이 먹도록 애가 없어서 그거
예, 아유. 아이고, 잘 먹을게. 신나. 예, 잘 먹을게요. 아이고, 존댓말을 해. 한참 동생인데. 아이고, 반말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뒤에서. 예, 고마워. 어, 그래. 어, 그래서 사랑해. 신나는 노래를 한번 가자. 어? 신나는 저 노래가. 어, 가! 어이시고! 어. 요런 노래? 요런 거 좋아했다고? 자, 어. 시장에 사다 쓰던 방나사촌 이별의 고개 열두 된 농간에 거치기 하면 술 한잔에 시한술 떠나는 김사가 선타 아사 얼씨구 세상이 싫던가요? 벼슬도 버리고 가다리에 사람 없는 이곤이 저 마을에 설천은 집집마다 숯불 후회에 떨떨 떠나는 김사가. 이런 거 좋아해? 그래 한 번 더 가. 그 나와서 좀 춤춰도 돼 누나. 여기서 뭐, 저기 뭐야 그늘에서 놀아 놀려면은 알았지? 어이씨고 불안한 갖다 당신과 나 사이에 전화가 어서 가면 그냥 이런 말 없었을 것을 대청은 부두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 슬프게 아버지 말씀 갈래기도 내 마음 같이 얼씨구 좋다. 왜 가도 가도 만날 길이 없네. 영원히 또 그리운 얼굴 밤하늘의 추억 같은 사랑을 꽃이 피고 지고 세월이 가고 그리움은 가시나고 아사 좋다. 유수님 오셨어. 아사 싶은 말이 들은 사연인데 아무리 말고 이상 당신 이제 와서 붙잡아도 소용없는 일이 그저 살아도가 당신을 못 잊게 되요. 허전한 발길 돌리면서 계속 날 이곳에 나는 걸어. 좋다. 아사 아련한 추억을 떠나 너를 잊을 수 없어. 소원과 헛된 말을 아이고. 아, 그렇지. 누나. 아이, 아, 누나, 인제 왔어. 모가지 빠지는 줄 알았네. 식사나 하셨어? 식사. 배고파, 여기 김밥 잔뜩 있잖아. 어. 아, 지금 같이 들어온 거야, 둘이? 같이 들어온 거야?
그니까.
어떻게 되는 사건이야, 이 사건이. 아유, 그냥 야리, 아유, 뭔 야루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왜 이렇게 같이 와서 난 눈 빠지게. 아유, 우유빛깔 태산이는 아니지, 솔직히. 이 피부가 <laughs> 지금 다 망가져가지고. 아유. 네, 그래요? 아, 아이고, 물 좀 한 잔 마실게요. 나, 나, 그게 아니라, 어?
오빠 마스크, 오빠 마스크 끼시라고.
아, 아, 그, 아, 저 마스크 다 끼고 얘기해야 돼. 누군지 다 알아보니까. 어. 아, 아니, 그래도, 그 지금 껴야 돼. 이거 어디서 오셨어요? 이분은 저, 저, 저 이쁜 누나가, 뭐, 누구? 아랫동네에서 오셨어? 어, 잘 오셨어요. 아, 여기 동네에 그래 사람 사셔. <laughs> 사람. 난 이 동네 사람 안 사는 줄 알았어.
아니, 아니 오빠 아름이 근무 시간에 돌아다니지 말라고.
아름아, 근무 시간에 왜 이렇게 빨빨거리고 돌아다녀? 네가 여기 앉아 있어야 분위기 이쁘, 여기 뒤에 색깔이 이쁘지. 그지? 응. <laughs> 탱자. 아이고. 탱자 누나. 탱자 누나는 뭐 이런 것만 시끄러운 노래를 좋아해? 원래? 조용한다. 조용한 다 좋아하지? 아. 진짜로? 아, 난 진짜 믿을 수가 없어. 아, 나, 나, 나라 누나 믿, 믿어도, 믿어도 돼요? 어. 아, 그래요? 어.
그래 목소리 그렇게 나쁘진 않죠. 들을만해지. 응. 응. 아, 그 얘기 커야지. 아이, 클려면 멀었어. 응. 아이고, 뭔 노래를 해야지. 아이, 죽겠네. 이 분위기가 아저씨. 뭐? 뭐? <laughs> 야, 이제 지금 상황이 지금 방글이, <laughs> 야, 넌 지금 너무하는 거 아니냐. 지금 상황 봐, 이제 다 이제 저거 영양가 없다고 <laughs> 바로 끄집어내려고. 아, 아니요. 노래 두 곡만, 누나! 일단은 나 노, 노래 두 곡만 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우리가, 예, 그러냐, 또, 또 한 번씩 또 하고 있다가, 예, 시간이 남으면 또 한 번 나오고, <laughs> 뭐 원하지는 않겠지만은, 예, 일단, 나는 근데 해 떨어지면 잘해, 솔직히. 해 떨어지면 나도 모르게 팍팍, 날 그냥 퍽퍽 뛰고 난리를 쳐. 근데 해가 있을 땐 나, 사실 난 부끄러워가지고, 노래, 한 두 곡 한번 연달아서 넣어주고 빠져야 될 것 같아. 뭘, 뭐, 에? 음, 알아서 좀 넣어줘봐. 노래, 그 오래간만에 하려니까 노래도 잘 생각 안 나고 죽겠네. 아, 준비됐죠? 신나게? 아, 그래요? 뭘 틀어줄래나? <laughs> 자꾸. 아이. 짧게, 노래 짧게 해래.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 모두들 신나서 춤을 추지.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 사나이. 으이씨고 아사 누나 자꾸 웃는 모습이 이쁘구만. 웃으니까 이뻐. 아사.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내 새벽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저 새벽부터 오는 눈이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어디 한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박수 좀 쳐줘. 얼씨구 좋다. 어차피 인생이 꿈이요. 얼씨구 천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눈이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아이고, 또 한곡 더 해야 되네. 얼씨구 아사 좋다. 박수 박수 아사. 너도 나도 늙어서 얼씨구 입 맞추고 덕덕 아마 그게 이유는 없는데 봄꽃이 생각나고 눈물 눈물 어이야 할머니 쓰리둥실 눈물만 나돌 어이야 땅을 보니 시원해 벌백만 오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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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야. 어서 좋다. 생각이 난다. 몽씨가 여리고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 대신 젓가락을 내주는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보면 눈만일세라, 비가 오면 니만일세라, 험한 세상 너일세라, 사랑 때문에 울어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씨가 열리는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그래도 아프지가 않게 나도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비오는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보고 싶다. 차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